오디오 엔터테이너 오디언.
지능의 탄생, 알엔에이에서 인공지능까지 일 회. 지능이란 무엇인가? 뇌와 지능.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다. 예쁜 꼬마 선충이나 바퀴벌레처럼 자극에 따라 정해진 행동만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큰 뇌를 이용해 어떤 행동이 자신의 생존과 번영에 이득이 되는지 판단한 후 그 행동을 취할 수 있는 것이다. 이처럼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, 즉 의사결정 능력은 아마도 뇌를 가진 생명체의 특권이다. 뇌가 있음으로 해서 생명체는 행동에 다양한 선택지가 있음을 인지하고 수집된 정보를 이용해 여러 행동들의 비교 우위를 따질 수 있으며 그 중에서 최적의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. 이것이 바로 지능이다. 다시 말해 지능을 이해하는 것은 곧 의사결정에 있어서 뇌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. 하지만 의사결정이 일어나는 과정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작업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. 일단 개체가 처해온 환경을 비교하는 것부터 문제가 된다. 물론 하루 종일 집에서 텔레비전만 본 사람과 복잡한 도시 곳곳을 돌아다닌 사람 중 누가 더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었는지는 쉽게 알 수 있다. 그러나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이러한 단순 비교가 불가능하다. 개미가 자기 몸무게의 열 배가 넘는 먹이를 들고 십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둥지에 들어가는 것과 인간이 저녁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시장에 들러 창거리를 사서 집에 돌아오는 것 중 어느 쪽이 더 다양하고 도전적인 환경을 접했다고 말할 수 있는가? 이렇듯 서로 다른 종의 동물이나 여러 사람들이 경험하는 환경 중 어떤 것이 더 복잡하고 단순한지 분명하게 판단 내리긴 어렵다. 현실 세계에서 인간이나 동물이 경험하는 환경은 잘 설계된 심리학 실험과는 달리 매우 불규칙하게 변화하기 때문에 더더욱 어려움을 가중시킨다. 마찬가지로 의사결정이 얼마나 복잡한지를 수량화하는 것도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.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게임들 중에서도 오목이나 바둑같이 선수들이 선택할 수 있는 행동의 수가 분명하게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게임의 규칙과 경우의 수를 가지고 게임의 복잡도를 직접 비교하는 것이 가능하다. 하지만 대부분의 스포츠 경기들처럼